네, 안녕하세요. 깡대리입니다. 오늘 삼월 육일 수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 여섯 시. 탁송콜을 다섯 시 반에 처음 잡았습니다. 이번에 잡은 콜은 대천 보령 가는 콜이고요. 어, 다행히도 제가 출발을 하기 전에 돌아오는 콜을 잡아놨어요. 돌아오는 콜까지 잡아놔가지고 뭐 금액이랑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, 일단 넘어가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. 도착해가지고 여기서 짐을 뭐 싣고 뭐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시간이 꽤 많이 걸렸고, 차 상태가 스타렉스 스틱인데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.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건 하이패스는 써도 된다 그래가지고 뭐 그거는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고, 이번에 잡은, 잡은 콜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보령까지 지금 한 시간 반 걸릴 것 같고요. 일단 갔다가 옥련동 오는 콜을 잡아놨기 때문에 좀 안심하고 이동하는 거고, 지금 근데 차 상태가 아까 좋지 않다고 얘기를 했는데 중간에 시동이 한번 꺼졌어요. 이게 시동이 꺼졌다는 거는 차가 문제가 좀 많이 있는 건데, 스틱 같은 경우에는 출발하다가 좀 미숙하면 꺼질 수 있지만 이번 경우에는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주행 중에 시동이 한번 부르륵 하고 꺼졌습니다. 이거는 만약에 혹시 탁송을 타다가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는 어차피 이동은 해야 되니까 차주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 한번 있었다 라고 이야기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끝까지 갔는데 얘기도 안 하고 이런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은 운전을 어떻게 했냐부터 시작해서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야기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여기서 좀 갈 길이 멀어요. 일곱 시 반 정도 지금 도착 예정인데 좀 서둘러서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고속도로 좀 한가한 데까지 빠져나가서 좀 영상을 다시 올릴 거고요. 다행히도 내려가는 길은 하나도 안 밀려가지고 뭐 보령까지 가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보령 내려가는 중간에 영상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. 최대한 빨리 서둘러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대천 거의 다 와갑니다. 어, 대천까지 가는 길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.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딱 걸리는 것 같은데, 이게 탁송을 하다 보면은 초장거리 콜, 뭐 대구가 됐든 포항이 됐든 부산이 됐든 이런 데 단가보다 오히려 대천 같은 데가 조금 더 좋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. 지금 내려갈 때는 제가 분명히 칠만 원밖에 못 받고 내려가긴 하지만 그것도 한 시간 반 단가 치고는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올라올 때는 제가 잡은 콜이 십만 원에 인천 송도 가는 콜입니다. 사실 뭐 대구에서 올라와도 세 시간 반 걸리는 코스를 십일만 원, 십이만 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보령에서 뭐 송도까지 가는데 두 시간이 채 걸리지 않을 거고, 뭐 그런데 십만 원이다. 그럼 탁송 단가 시간당 오만 원 이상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물론 탁송은 톨게이트비가 추가로 들어가긴 하지만 중거리, 중장거리 이런 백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사이 콜들이 상당히 그 단가가 좋은 게 많다. 좀 이런 걸 좀 설명드리고 싶고요. 일단 지금 그쪽은 퇴근을 한다고 해서 차를 매매상 앞에다 두고 간다고 했고, 이, 코-, 이 콜도 원래 제가 잡으면 안 되는 콜이었는데 잡고 나서 사정을 좀 설명을 했어요. 내가 지금 보령을 내려가고 있다. 근데 도착까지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릴 것 같다. 좀 기다려줄 수 있겠느냐, 내가 이 콜을 꼭 타고 싶다 했더니 직접 오시는 거면 관계가 없다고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. 송도 콜 자체가 이렇게 좀 여유 있는 콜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이유는 도착을 여섯 시 전에 하지 못할 것 같으면 여덟 시에 도착을 하나 열 시에 도착을 하나 직원들은 다 퇴근을 하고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시간이 민감하지 않은 것 같고, 뭐 가끔 물론 긴급건도 있긴 한데 송도 콜은 대부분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이런 걸 잘 이용하고 판단해가지고 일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도착 한 시간 전에 잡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뭐 상황에 따라서는 지금 저처럼 이렇게 잡아도 된다, 뭐 이런 걸 좀 설명드리고 싶었고요. 일단 도착해서 그래도 이 점 삼 킬로미터 밖에서 있었기 때문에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. 킥보드 타고 가면 금방 가니까 도착해서 차 옮겨 타고 옮겨 탄 차에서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천으로 마저, 마저 이동할게요. 네, 지금 차량 바꿔 타고 지금 송도 넘어가고 있고요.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이번 콜은 보령에서 송도까지 가는 콜 십만 원짜리 콜입니다. 뭐 시간은 두 시간 조금 안 걸린다고 아까부터 얘기 나와 있었고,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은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차 상태가 좀 역시나 많이 안 좋습니다. 핸들에서 좀 따각따각 소리가 좀 심하게 나면서 유격이 있어요. 뭐 물론 운전을 좀 안전하게 하면 아무 문제가 되진 않지만 이런 차량들도 많이 있다는 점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제가 탁송을 딱 두 개밖에 못 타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못한 것 같아서 한마디를 좀 하고 좀 대리로 넘어가려고 합니다. 저희 톡방이랑 이렇게 좀 오시는 기사님들 보면은 이제 탁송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많아요. 여기선 어디로 나가야 되나요? 여기는 어디로 가야 탁송이 있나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탁송은 정해진 지역은 뭐 매매센터 뭐 이런 데 말고는 딱히 없습니다. 매매센터를 가면은 콜 자체를 잡기가 너무 힘들다고 몇 번 이야기를 드렸고, 탁송 콜지는 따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제일 많이 추천을 드리는 게, 물론 제 기준입니다. 뭐 더 잘 타시는 분들은 조금씩 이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킥보드가 됐던 버스가 됐던 그냥 오 킬로미터 안에 콜이 없다고 하면 십 킬로미터를 늘려봅니다, 저는. 그리고 한 십 분 정도 기다려봐요. 그래도 콜이 안 뜨면 십오 킬로미터 늘리고, 그렇게 해서 콜이 나오는 지역에 콜을 잡고 나서 이동을 합니다.
이게 킥보드로 십오 킬로미터는 좀 무리가 있긴 한데 버스 타시는 분들은 콜을 잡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굳이 버스를 타고 나가시려고 하거든 뭐 콜이 많은 지역으로 나가지 마시고 잡고서 이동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아니면은 버스 타고 그냥 시내 쪽으로 나가면서 잡는 걸 추천드리거나, 이게 어디 지역에 가서 기다린다고 해서 탁송콜이 무조건 거기 가면 있고 이렇진 않아요. 뭐 가끔 뭐 특이사항이 있는 지역들이 있긴 있는데 뭐 영등포라든가 뭐 수리센터가 엄청 많은 곳 이런 데들은 콜이 뜨긴 뜨지만 진짜 탁송콜이라고 하는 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뜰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냥 기다렸다가 뜨는 걸 잡고 그리고 이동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. 탁송에 대해서 특별한 요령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있는 지역 없는 지역이 있는데 단톡방에 한 번씩 물어보셔서 가셔도 되고 취소가 가능하니까 시간도 있고 처음에 그런 식으로 배우시고 아무리 그렇게 다 물어보고 간다 그래도 가면 콜이 없는 지역이 있습니다. 물론 한 번 가서 콜이 없다고 안 가고 이러지 마시고 사람들이 다 가지 말라고 하는 지역 같으면 가-, 안 가는 게 맞겠지만 뭐 거기서 잘 타고 나온 사람도 있고 이런 지역이다 그러면 한 번, 두 번까지는 좀 시도를 해보시고 그렇게 해서 엄-, 그렇게 타서 없는 지역은 내 데이터를 축적을 해가면서 타는 게 가장 좋은 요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단톡방 좋죠. 단톡방에서 정보를 많이 얻으면 좋기는 한데 언젠가는 경험해야 될 일들은 빨리빨리 해서 초보 때 습득을 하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이제 송도 가면은 대리콜을 타야 되는데 지금 단톡방 분위기가 오늘도 콜이 많지 않다고들 하네요. 그래도 진짜 다행인 거는 저는 오늘 다섯 시 반에 나와서 어, 탁송 두 개를 괜찮은 걸 탔기 때문에 매출이 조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끝까지 타봐야 알겠지만 송도 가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고 대리 시간에 짧게 짧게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송도 남은 거리 이동해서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뛰어보겠습니다. 송도로 이동합니다. 네, 지금 송도 도착했고요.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좀 많이 늦었네요. 여기서 밖으로 나가는 콜, 뭐 비싼 콜 말고 밖으로 나가는 콜 잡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지났고요. 열 시 사십 분입니다. 이번에 잡은 콜은 영등포 당산동 가는 콜 삼만 오천 원짜리, 시간은 삼십오 분 찍히는데 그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어, 일단 영등포 나가는 게 여기서는 좀 덜 받더라도 맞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일단 빠르게 나가서 그쪽 가서 좋은 콜 한번 보겠습니다. 영등포로 이동할게요.
네, 여기 영등포 당산동 도착했고요. 뭐 역시나 콜은 많이 있습니다. 뭐 사만 원, 오만 원짜리 좀 콜 많이 있었는데 제가 고른 콜은 군포 가는 콜 삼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. 지금 계속 잡에 들어오고 있는데 일단 다음 목적지를 좀 보면서 오천 원, 만 원 싸더라도 그런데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손님이 좀 빨리 오라고 해가지고 원래 킥보드가 안 되는 거였는데 괜찮다고 오라고 하셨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이동해서 다음 콜 군포로 이동하겠습니다. 군포 가서 영상 다시 올릴게요. 네, 지금 손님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한 삼 분 만에 도착했는데 지금 한 십 분째 대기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좀 이럴 때가 있어요. 좀 기사들 입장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들 대리기사 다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, 아, 정말 좀 이럴 때 기분이 좀 많이 안 좋기는 해요. 그런다고 지금 차를 다 타놓고 콜을 빼기도 애매하고 콜 자체가 나쁘지 않은 콜이어가지고 지금 가긴 가는데, 이게 감정적으로 컨트롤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서 좀 싸울 수 있는 확률들이 좀 있어요. 이런 거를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, 대리기사라고 하는 직업 자체가 뭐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감정 컨트롤을 잘 해야 되고 스스로 좀 억누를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게 안 되면 좀 많이 힘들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짜증이 좀 많이 날 때가 진짜 생각보다 많아요, 이런 경우가. 일단 손님이 오시니까 저는 빨리 군포 가서 다음 콜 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군포 도착했고요. 어, 손님이 아까 전에 조금 짜증이 나시긴 했었는데 얘기를 해보니까 킥보드를 가져왔던 기사가 얘기도 없이 그냥 와서 뒷좌석에 큰 킥보드를 실어서 좀 실었었다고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어, 아무튼 얘기를 좀 좋게 좋게 잘 풀면서 왔습니다. 저도 지금 기분이 뭐 나쁘지 않고요. 좀 기다릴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손님하고 얘기만 잘 되면 대리 기사도 마찬가지고 손님도 마찬가지고 기분 좋게 운행을 할 수가 있는데 가끔씩 그 일부의 사람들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좀 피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. 대리기사를 하시면서 장비를 가지고 다니실 거면 적어도 출발 전에 전화하셔서 제가 킥보드가 있는데 괜찮을까요? 라고 물어보시기만 하시면 손님들이 야, 되면 된다, 안 되면 안 된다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다지 기분 나빠하지 않으세요. 그러니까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도착하자마자 바로 또 콜 잡았습니다. 광명 사거리 가는 콜이고 중간에 경유 살짝 있는데 금액은 삼만 오천 원, 시간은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최대한 빠르게 또 넘어가서 콜 상황 보고 이제 복귀 방향으로 좀 콜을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광명 쪽으로 이동할게요.
네, 광명사거리 도착해서 좀 대기를 했습니다. 한 이십 분 정도 저희 단톡방 식구들이랑 토크를 하면서 좀 놀았는데 바로 복귀콜도 잡았습니다. 목감 가는 콜이고요. 이만 오천 원짜리 여기서 한 십오 분밖에 안 걸리는데 단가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어, 일단은 목감 집 앞이니까 오늘은 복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오 분이고 도착하면 두 시 딱 될 것 같은데 길게 더 어딜 나간다고 해서 뭐 콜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. 지금 집 근처에 계신 분도 계시고 콜이 전혀 없다고 하시니까 이렇게 복귀를 할 수 있다는 거에 좀 만족하고, 오늘 매출이 많지는 않지만 늦게 나왔으니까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빠르게 목감으로 넘어가서 일단 최종 마지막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. 목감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지금 목감 도착했습니다. 시간 정확하게 두 시고요. 여기서 집이 보입니다. 어, 그 정도로 가깝고 걸어가는데 또 한 오 분이 안 걸릴 거예요. 아마 킥보드 타면 일 분, 일 분 거리고, 오늘 콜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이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이런 현금 콜들이 많았는데 와, 팁을 오천 원도 못 받았습니다. 나름대로 친절하게 했고 뭐 이야기도 잘 통했는데 전부 다 오천 원짜리 주셨어요. 이런 날도 있네요, 정말. 제가 삼만 오천 원짜리 콜은 웬만하면 두 번 중에 한 번은 사만 원 정도를 항상 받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정말 없었습니다, 팁이. 뭐 이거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노력을 했고 친절하게 했으니까 꼭 팁이 아니어도 친절하게는 항상 하고 있지만 뭐 오늘 결과에 이거 만족하고, 오늘 제가 콜을 좀 늦게 잡았죠. 다섯 시 반쯤부터 일을 시작했는데 아홉 시간 정도를 일을 한 것 같아요. 아, 여덟 시간 정도 했나요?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매출이 한 삼십만 원 정도 가까이 한 것 같은데, 뭐 오늘도 늦게나마 나온 거에 대해서 늦게 나온 거 대비 만족합니다. 그리고 영상 댓글 중에 사십만 원이 넘어야 영상을 올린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. 제가 탁송을 하나 두 개라도 타면 항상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런 점 조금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, 보시다 보면 어, 금액하고 절대 관계 있는 게 아니고 적게 하는 날도 많게 하는 날도 올라가는 날들이 있어요. 제가 이야기를 좀 한 날은 항상 올리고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, 앞으로도 똑같은 방식으로 운행하고 영상 찍을 겁니다. 오늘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도 열심히 달릴 거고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